안녕하세요. 행복감성 임성실TV입니다. 오늘은 지금 당장 행복하세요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행복하세요. <laughs> 행복의 뜻은요, 생활에서 기쁨과 만족감을 느껴 흐뭇한 상태를 말하는데요. 사람들 중에서는요, 행복을 현재보다는 미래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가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나는 5년 후에 멋진 스포츠카를 사서 타고 다닐 거야. 또는요, 멋진 오토바이를 타면서 가죽 자켓을 입고 <laughs> 주말에 전국을 다닐 거야. 나는 앞으로 10년 동안 열심히 저축해서 돈을 1억 원을 모을 거야. 나는 정년퇴직 후에 여행을 다니면서 맛있는 음식도 실컷 먹으면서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거야. 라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laughs> 아니면요, 지금 저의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행복을 왜 멀리 내다보시나요? 행복을 그렇게 멀리까지 생각할 필요가 있나요? 행복을 은행의 적금처럼 차곡차곡 쌓아두셨다가 한꺼번에 목돈 찾듯이 찾아 쓰려고 하십니까? 행복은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적금처럼 쌓아둘 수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행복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어떤 분이요, 현재 연봉 3천만 원을 받고 계신 분이 계신데 이분이 2년 후가 되면 연봉이 4천만 원으로 오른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땐 너무 행복할 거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연봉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을 받으면 행복할까요? <laughs> 물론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울 수는 있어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연봉이 3천만 원 받다가 갑자기 1억 원을 받게 된다면 더 더 행복할까요? <laughs> 우리는 착각을 하고 있어요. 더 행복할 거라는 착각 아닌 착각을 하고 있는 거죠. 4천만 원 연금을 받을 때까지 행복을 기다릴 이유가 없죠. 연봉 1억 원을 받으면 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나는 연봉 3천만 원밖에 못 받으니까 나는 불행하다고 생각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나보다 연봉이 많이, 많이 받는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불행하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럼 여기서 잠깐만요. 연봉 3천만 원을 받는 사람이 그럼 연봉 2천만 원 받는 사람보다 행복해야 되잖아요. 근데 나는 지금 연봉이 3천만 원인데 행복하지 않다고 지금 스스로 생각하는 거잖아요. 2천만 원 받는 사람에 비해서 내가 그럼 1천만 원 더 받으니까 1천만 원어치 더 행복해야 되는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한계성 혼용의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요, 나는 2년 후에 연봉 4천만 원을 받으면 행복할 거라는 막연한 기대 심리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돈으로 행복을 비교하는 이제 오류 아닌 오류를 범하고 계시는데 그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욕심이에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행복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연봉을 나보다 많이 받는 사람들은 더 행복할 거라는 생각은 잘못된 거예요. 그냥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자기의 수입에 맞춰서 살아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요, 관점을 바꾸면 되거든요. 나의 삶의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가 더 중요해요. 연봉 2천만 원 받으면서도 사시는 분들 중에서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은 주위에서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어요. 돈을 가지고 물질을 가지고 이야기하지 말고 마음의 자세, 즉 자신의 내적 가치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치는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소중하다고 생각돼서 얻고자 노력하는 대상이거든요. 그럼 그 얻고자 노력하는 대상에 대해서 생각해 보자고요. 내가 쉴 수 있는 집이 있고 내가 다닐 직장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어요. 소찬이지만 내가 먹을 음식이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감사하고 그것이 행복한 거잖아요. 행복은 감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돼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예, 범사는 이제 갖가지 일, 좀 모든 일, 평범한 일을 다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감사라는 거잖아요. 모든 것에 감사하지 않으니까 내가 불행하다고 <laughs> 생각되는 거죠. 그런데 일을 하다가 잘못돼서 당장 해결책이 보이지 않고 또 나이가 먹어가는데 아직 직업이 없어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매일매일이 걱정과 고통스러워요. 가족들과 심각한 갈등 속에 있어요. 그런데 내가 건강하지 않은데 무슨 감사냐? 무슨 행복 타령이냐? 라고 하실 수도 있죠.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니까 매일매일이 불행한 겁니다. 생각을 좀 바꿔보세요. 더 나빠지지 않았음에 감사하면 행복한 거예요. 독일의 대철학자 쇼펜하우어는요, 가지지 못한 것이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집중하라는 말을 했어요. 사람은 자신이 소유하지 못한 것을 보면 저걸 가졌으면 하고 그런 바람이 있기 마련이죠. 인간인지라. 하지만 그런 마음에서 불만이 생겨나는 거고요. 불만은 곧 나를 불행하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내가 스스로 만족과 행복을 느끼길 원하신다면 지금 내 소유물들이 있는 것에 대한 감사함을 생각하면 행복하다는 거잖아요. 많이 가진 사람이든 많이 갖지 못한 사람이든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어요. 있으면서도 더 많이 가지려 하고 없으면 남의 것을 부러워하지요. 욕망에 나를 맡기고 내가 갖지 못한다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나의 행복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앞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가족, 내가 가진 가족이나 내가 가진 아주 작은 물건들이 지금 보이는 것들이 만약에 내 곁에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떤 마음이 드시겠어요? 예를 들면 지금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는 휴대폰이나 노트북, 컴퓨터 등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laughs> 그런 생각은 하고 싶지 않으시겠죠? <laughs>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시겠죠? <laughs> 그래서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을 갖는 순간 내가 갖고 있는 소소한 물건들이 너무나 소중하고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것에 감사하게 생각하니까 나는 어떻다고요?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언제 행복한 사람이 되나요? 지금 당장입니다. <laughs> 지금 당장 행복한 사람이 되세요. 행복은요, 멀리까지 기다려주지 않아요. 먼 미래까지 기다려주지 않아요. 당장 행복하시란 얘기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행복을 멀리서 찾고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발 뒤꿈치에서 찾는다고 하잖아요. 행복은 늘 나의 주변에 있어요. 여러분, 자신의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리고 지금 당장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 감성 충만하신 오늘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당장 행복하세요. 내일 행복하지 마세요. <laughs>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